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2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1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봅시다. 우리
오늘 이제 59페이지 나갈 건데 59페이지 보면은 x의 계수가 1일 때 x의 계수가 1인 두 다항식의 곱이 나와 있는데 야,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아. 사실은 이 59페이지랑 60페이지에 있는 거는 곱셈 공식 거기 나와 있잖아. 공식이 나와 있어. 그치? 자, 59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는 자, 하나는 똑같아. 이렇게. 하나는 똑같은데 뒤에 있는 게 다른 거야. 알겠죠? 하나는 똑같은데 뒤에 있는 게 달라. 그럼 선생님 합차 공식이랑 비슷하네요. 맞아, 비슷해. 합차 공식이랑 비슷해. 근데 합차 공식은 앞에 숫자와 뒤에 숫자가 똑같아야 되는데 자, 이번에 있는 여기 다음 이 59페이지에 있는 공식은 이 두에 있는 숫자가 다를 때야. 다를 때. 부호가 똑같아도 되는데 뭐 예를 들어 x 플러스 2, x 플러스 3 이런 게 곱해져 있을 때. 알겠어요? 자, 이 공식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사실은 그냥 분배 법칙 쓰세요. 알겠죠? 분배 법칙을 써서 여러 번 계산하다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규칙성이 보여. 규칙성이. 오케이? 규칙성이 보여서 나중에 너희들이 이거를 문제를 풀 때는 바로바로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어떤 식으로 그 공식은 나와 있냐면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치? 그치? 자, 근데 이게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 분배 법칙 이용해서 나온 거거든? 똑같이? X랑 x랑 곱해졌고 x랑 b랑 곱해졌잖아. 그게 여기 xb. 자, 여기 이 다음에 a랑 x랑 곱해졌잖아. 이게 ax. ax. 자, 그리고 a랑 b랑 곱해졌으니까 이게 ab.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배 법칙 이용해서도 해줘도 돼. 자, 이게 책에 나와 있는 59페이지 내용인데, 자, 여기에서 조그만 숫자들을 바꾸면 얘네들을 이끌어낼 수가 있어. 합차 공식이랑 완전제곱식을. 여기서 예를 들어서 a랑 b가 만약에 똑같아. A랑 b가 어떻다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봐. A랑 b가 만약에 똑같으면, A랑 b가 똑같으면 x제곱 플러스 얘 두 개가 똑같으니까 더하면 2a가 될 거 아니야. 2 몇? 두 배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지. 얘랑 똑같아지는 거야. 완전제곱식이랑. 여기 뒤에 있는 a랑 b가 똑같으면 얘처럼 바뀌는 거라고. 완전제곱식처럼. 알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a랑 b가 숫자는 똑같은데 부호가 반대면 무슨 공식이 돼버린다고? 합차 공식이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 있는 b가 마이너스 a야. 얘랑 부호가 반대야. 그러면 여기 있는 b가 마이너스 a니까 여기 사라져 그대로 있어.
A가 만약에 여기 B가 만약에 마이너스 A라면 여기가 사라질 거 아니야. A 빼기 A가 되니까 여기 사라지고 A 곱하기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래서 합차 공식이 완성이 되는 거야. 이거 얘기를 왜 해주냐면은 이 공식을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좀 알고 있으라고. 분배법칙 이용해서 나왔다. 60페이지에 이거 나와 있을 거야. AX 플러스 B랑 CX 플러스 D 맞니? 이거 맞아? 이거 이렇게 곱해져 있대. 그래가지고 공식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아마. ACX 플러스 BC 플러스 AD X 플러스 BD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곱 AC.
ACX 제곱 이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나? 어떻게 해야 되겠어? 외워야 돼? 외우지 말라고! 알겠어요? 알았어? 60페이지에 있는 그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고. 알겠지? 알았어? 얘는 외우지 마. 절대 외우지 마. 왜 외워? 위씨 머리 아파. 머리 깨져. 외울 얘기 아니야. 이건 외우는 문제 아니야. 알겠지? 외우는 게 아니면 선생님 어떻게 풀어요? 분배 법칙 이용하면 된다고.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여기까지만 끝이야. 우리 곱셈공식 기본적인 내용. 응? 곱셈공식 기본적인 내용이 여기서 끝이야. 다항식의 곱셈에서 자주 사용되는 공식들이 여기 딱 나와 있고, 이거 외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식들이 없으면 그냥 분배 법칙 써주면 된다고. 알겠어? 그럼 선생님 이 곱셈 공식 왜 배웠어요? 좀 빨리 풀려고. 문제 좀 빨리 풀려고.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3을 계산해라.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이걸 전개해라. 이렇게 나왔어. 알겠어? 자, 그럼 1번, 2번, 3번, 4번 중에 뭘 쓰면 돼? 3번 써야 될 거 아니야. x, x 똑같은 게 하나 있고 뒤에 있는 게 다르잖아. 그럼 3번이지. 그치? 맞니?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딱 보여주고 몇 번을 써야 될까 하니까 이렇게 너희들이 찾아보고 얘기가 나오는데 보자마자 아, 뭘 써야 되겠구나, 뭘 써야 되겠구나 라는 게 머릿속에 딱 떠올라야 돼. 아, 딱 해보는 거야. 그러면 공식처럼 암기를 했으면 x제곱에 얘네 두 개를 더하지. 얘네 두 개를 더하잖아. a 더하기 b니까. 얘네 두 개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1이네? 그치? 그리고 x가 곱해져 있으니까 아, 마이너스 x 그리고 얘네 둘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게 얘기가 나오는 거야. 자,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2x 플러스 1 곱하기 4x 마이너스 7이라는 게 나왔다고 생각을 해봐. 알겠어? 그럼 저건 뭘 이용하면 되겠다? 몇 번을 이용하면 된다? 4번을 이용하면 된다? 내가 공식 외우라고 했어, 얘는? 외우지 말라고 했잖아! 그럼 뭐 이용하면 된다, 그냥? 분배법칙 이용하면 된다고. 그냥 분배법칙 이용하라는 거야, 얘는. 제발. 제발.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4 곱하기 2니까 아, 8x제곱이구나. 그치? 2x랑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14x구나. 4랑 1이랑 곱하니까 아, 플러스 4x구나. 1이랑 마이너스 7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7이구나. 그래서 얘네들이 계산 가능하니까 얘는 따라서 8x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7이구나 라고 우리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다고.